맞아도 돼.
용복아 침착해.
용복이 침착하라고요?
왜 자꾸 용복이라는 거야?
나 너네는 진짜 헷갈려 머리가. 야, 다 흑발이야.
다 흑발이야. 누구게?
야, 진짜 모르겠어.
뽀짝지입니다. 뽀짝지 맞아요. 네. 새로 이사간다.
No.
뭘까?
No.
이 사람이랑 같이 쓰고 싶지 않아.
저도 별로요.
아, 진짜 가버렸네. 근데 카메라 진짜 무섭다. 뭐?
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야.
아, 민씨요? 찍기 싫어요.
Funny.
아, 찍기 싫어?
네.
안 찍을게. 알아서 해. 이제 너 나보다 크잖아. 너 이제 형이야. 난 막내야. 아 그래. 어. 이제 내가 막내인가?
응, 맞아.
내가 왜 막내 기분이지?
그래.
내가 안 들어줄 거야.
아 좀, 너 나보다 더 힘이 세잖아.
없어, 팔 봐봐, 얇아진 거.
ASMR 팅글 인터뷰 때, 어?
봐봐, 얇아진 거 봐요. 아, 팔 아파.
팔 아프지? 야, 그렇게, 어?
팔 아파.
엄살
자리가 안 비켜준다고. 이렇게 앉아버렸어요. 지금 잘 텐데.
아니, 내가 지금 메이크업 받으려고 하는데 네가 네 안지를 안고 있는데 나 어떡하니? 성현, 나 의자 필요한데? 사실 네가 버틴 게 아니라 내가 버틴 거고.
제 자리를 뺏어버렸어요.
내가 버티고 있다.
울프갱이 굉장히 잘 어울려.
울프갱 진짜 잘 어울려.
그래?
응. 네, 예뻐.
아, 그래?
응.
다행이네. 잘 어울린다는.
아, 머리가 예쁘다고. 머리가 예쁘다고. <laughs> 아, 잘 어울려. 뭐야? 뭐야?
아강이.
아강이? 아,
아강이.
아, 죄송합니다. 아.
Get it! Get it!
들어가.
Get it!
잠깐.
Get it!
네 다리에 부러질 수 있어.
부러지겠다. 어떡해, 어떡해, 부러지겠다. 부러지겠다.
나랑 결혼해 줄래?
비행식으로 빠지실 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
어? 야, 반지를 어떻게 먹어버려? 선물인데. 그래서 어제도 조금 못 잤지만 못 잔 만큼 남이 준비돼 있습니다.
일어나.
뭐?
아이엔이 착한 동생입니다.
스테이 어떻게 생각해요? 착하다고 생각해요? 네, 거기까지.
잘하고 있다. 진짜. 잘하고 있다. 그래. 고맙다.